어우, 뭐예요, 뭐예요?
시작부터 격렬한데.
시작부터 아침 드라마도 아니고 왜 이렇게 또 싸워요, 지금?
<laughs>
어우, 너무 격렬하게 싸우고 계신데?
어, 무서워, 무서워. 음, 예쁘게 꽃단장을 하시고.
어, 곱딱하게 화장도 하시고.
성님, 성님 이수박. 아이고, 나양. 쑥박 만드는 것인데 한번 먹어보세요.
아이고 귀여, 저래 놔둔 가라.
아이고, 성님도 사람이 왔갈랑 얼굴이라도 베레맹이나 그럽어. 아이고, 병 찍어 밝을 땐 젊어진던 그럽대가.
야, 무슨 말이 무슨 게? 저 영순이보다 나가 늙었던 소리 들으면 사라지느냐? 난 못 산다.
아이고, 알았어다, 알아서.
얘야, 나 곱지 않으냐?
아이고.
어머니, 나 알바 갔다 오쿠다이.
아이고, 그 나이면은 번듯한 직장에 있어도 되나 마나 할 건디 그 뽀다가리 존 알바마시 그거 가면 건는 경생생명 하고 저거냐? 아니, 근데 너 없어 시차시냐? 어떤 경우 얼굴은 공 추접하니 게 원.
아, 원래 잘생기면 세수 안 해도 됩니다.
에?
아, 사는 사람들
오.
<laughs>
별로 소수다.
알았지, 알았지. 혼자 갔다 오라, 혼자 갔다 오라.
잘생겨도 근데 세수는 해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laughs> 매너 아닌가요?
해야죠. 네.
<laughs>
네. 아, 여성분들도 이렇게 자면서 배를 긁는 분들이 계시군요.
아이고, 이거 보라, 영 자빠정. 아이고, 일어나, 앞서게 일어나.
어.
아이고, 나 진짜, 은희.
공부하다 이제 막 잠들어서.
아, 영 자빠정 자면 이게 공부냐?
아, 이런 걸 봐서 아이디어가 떠올라 뭘 그리든 말든 할 거 아닐까?
영 자빠정 자시면 이거 엘트니까 멜트니까 이게 장사가 된단 말이가?
어!
아이고, 나가 미친다 미쳐. 나 동네 얼굴 들러 나가질 못하거라. 너 때문에 그냥.
어, 목에 피 떼셨어요, 지금. 예.
좀 화날만 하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까 그 잘생긴 총각인가요?
그러니까 세수 안
네.
예.
하는, 네.
야이보라 야이보라. 아, 는 개난 돈 받으왕 알바하려 와그네. 핸드폰 자파리만 했나?
아이, 지금 손님 어떻게.
아, 손님 오시면은 청소라도 해살 거 아냐? 야, 손님 들어와그네. 갑자기 들어와그네. 어, 가게 추접해시면 뭐 먹고장 허크냐?
아니, 알았어, 다니.
세수도 안 하는데 청소를 할 리가요.
네.
<laughs>
나가 미쳤쥬. 아, 요새 불경기랜 장사도 안 되는데. 아이고, 허대만 멀쩡해 뽑아놨구나. 저런 걸 알바생이래 뽑아놨네. 아이고, 아이고, 나가 못 살아, 못 살아.
잘리겠는데, 이거. <laughs>
어, 아, 근데 연기들이 너무 리얼해요, 지금. 예.
그러니까요.
잠깐 저 빗자루로 지금 테이블 닦는 이야, 이건 큰일 날 일인데.
어머, 어머, 어머.
네.
아유, 주문 들어왔죠. 야, 얼른 만들어 볼라.
어, 나 헐쭉 모르는데?
에?
무시가 어떤? 아이고, 이 화상아 저번에 골아 조시네. 아이, 도대체 너 누게 닮은 그건 이게? 아이고, 뭐나 골아줘도 졸바로 허도 못하고.
아니 무슨 어멍도 아니면 뭐 겅 존다니까? 아, 때려치고다 때려쳐.
아유, 아이고. 잔소리가 심하니까 지금 빈정 상했어요. 지금. 네.
아휴, 요새 우리 마을 분위기가 배랑 좋지 아니오다. 아, 사람들을 배려도 배린 척도 아니오고 마을 분위기가 무사형 삭막해졌는지 모르구다만.
오, 민경 씨네요?
또 나오네.
겅 안에도 우리 마을 사람들 이제 하영 안 남으신디 어떤 웃음소리도 안 나고 영 외는 소리만 나는지 모르구다게.
아이고, 그게 다 영순이 삼촌하고 영일이 삼촌 때문에 아니까. 어떤 두 사람은 붙어만 가면 그냥 독광지랭이 모양 막 싸우잖아요.
야야야야야, 그 사람들 말을 고치들 말라. 에휴, 걔나저나 무슨 좋은 방법이 어시크냐?
하, 개문예 이런 거 어떤가올까? 이름하여 마을 집안일 대행 서비스. 서로 영 돌아가멍 놈의 집 일 도와주는 거다게.
오.
제주도야 원래 옛날부터 순올멍 살지 않네 나수가. 서로 집안일도 돕고 얼굴도 빼리고 서로 고마운 마음도 갖고게.
아.
나 이런 것도 만들어 왔수다.
어우, 또 좋은 아이디어를 냈어요.
아이고, 우리 사무국장 이거 어떻게 이거 만들어 와줘지니?
네.
이거 능력장이 이거.
예.
<laughs> 저 저기 가근에 마을 사람 신디 다 고라동 오라. 저기 가라. 어.
이 마을은 아이디어가 많은 마을이에요.
그러니까 네.
예, 항상 아이디어가 쏟아져요. 예.
좀 독특해요, 아이디어가.
네, 그 아이디어 때문에 사고가 나기도 해요.
예.
예.
또 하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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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그러시지, 갑자기?
미시거라 라면 컵라면이로구나게. 아무리 못난 아들이라도 인혁 속으로 난 새끼난 행 먹일 건 해살 거 아니라.
경어 죽이게. 경어디 니네 또는 아직도 백수에 남아?
야, 우리 딸 지금이 웹툰 작가 허재니 열심히 준비 중이거든. 지금 얼마나 부지런히 공부하는 줄 알았나?
공부, 아이고 첫으로 능 배나 박박 긁음실 거야 여기.
야, 경호가 너 닮으시면이 아는 게 하나도 없을 거라.
야.
세다.
아이고 나의 나.
아, 옆에서 또 싸움 구경하는 분이 계시네.
재밌긴 하죠, 싸움.
역시 싸우는 거 구경하는 게 제일 재미나이. <laughs> 난 저 두 사람 때문에 심심한 날이 어시쿠라.
개난이 나가보기에 저 둘이 똑 닮은 게 무사형 못 잡아먹으면 안다닌고.
아이고, 막 배고픈 생이라. <laughs> 그거 난 맨날 둘이 잡아먹지 못해 정임수게.
아유, 둘이 성깔이서 보난 맛은 배랑 어시크 닮은디.
개매이.
아, 이분들 너무 웃겨요.
콩가루 마을이네요, 참.
경호는 니네 아들은이 그 나이 먹도록 어멍 좋고디 붙어하장이 사는 게 그거 백수 아니가?
백수 같은 소리 하지 말라. 우리 아들은 지금 사장 수업하러 가서 열심히 하영 가게 졸리캔.
그런 거짓말을 하지도 말라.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았죠.
아이고 사장님 오십디가. 아이고, 아이고 잘 오셨수다. 아이고 이 사람한테 잘 골아줍서. 우리 아들 사장님네 집에 가서 막 열심히 일러자 냄수가.
열심히 말씀. 아이고 나가양 가위 때문에 부해가 용심 저 끝에 왔수다.
어떤 일 말씀게?
가이무사 안 고릅디가. 앞치마 들이대껴동 가불어수게. 아이고 나도 열받아 그래 지금 집에 감수다게.
아이고 그러면 그렇지. 네 아들 꼭 네 닮았죠? 어? 꼭 너 닮아서.
어, 손가락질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둘이 사귀는군요.
네.
자기야. 근데 우리 이제 사귀는 거 말해야 되지 않아? 언제까지 비밀로 할 순 없네.
개메이. 캔디 자기 엄마랑 우리 엄마랑 사이가 너무 안 좋네. 어, 어떤 허락받지?
나한테 좋은 생각이신디. 마을에서 마을 집안일 대행 서비스? 그런 거 캐내라? 걔는 내가 오빠네 집에 가서 일 열심히 해서 점수 따고, 오빠는 우리 집에 와서 점수 따고. 어때?
아니 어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 아 진짜 내가 여자친구 하나 너무 잘 뒀다니까.
<laughs> 그치. 근데 오빠, 우리 결혼 언제 해? 돈은 좀 모아놨나?
돈?
응.
<laughs> 나 오늘 알바 그만두신디.
에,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아이 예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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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서로 점수 딸 수 있을까요? 예. 야, 재밌네. 이거 어떻게 어떻게 풀려갈까요?
그니까. 어떡해요, 어떡해요.
얘기가. 예.
어이구 우리 집 일 도와주젠. 집이는 할 거 없고 우리 밭이강이 검질이나 매도라 개글라.
아이고 윤희야, 마을 집안일 대행 서비스 그거 엠씨냐? 아이고 이 집안일만 해도 되는디 막 검질도 맴구나이. 아, 요새 젊은 아이들은 이런 거 막 안 어제나는디. 아이고 너네가 나상이 주룩 해주나니 잘도 잘햄쩌이 잘햄서. 아이고.
기지야, 걔는 윤희 막 잘해는 여기저기 소문내줬어요.
기야 알았죠? 어, 그럼 소감시라이. 어, 감죠?
일단 시작은 좋은 것 같아요.
아, 아니 시켜도 꼭 어떤 이런 걸 시켜무신지. 암행에도 시집살이 할 거 닮다 닮아. 내 팔자야. 아유, 아유 내 팔자야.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시집살이 걱정하고 있어 지금. 예.
저분들은 뭐예요?
또 구경하는 거예요?
아, 아까 그 팝콘, 아.
팝콘 같네.
걔도 어떠니 대홍이 어멍신디 점수 따재니 막 열심히 하는 거 닮다이.
근데 저기 대홍이네 밭 아니라.
어? 걔 누구네 밭?
우리 밭게 우리 밭.
오키? 응. 야, 걔 뭐 골아서 되는 거 아니냐?
내불어.
어?
우리 밭 매주면 나사 좋은 거 아니라.
야, 너네 뭐맨?
아이고 놀라라.
야, 뭐 경 할 건 없고 경 굳이 헉허들랑 저 마당이나가 헛꿈질라.
아, 이 추럭 캐시면 점수 좀 땄겠지? 아, 좀 더 할까?
그렇죠.
어머, 어머.
예. 사고 칠 줄 알았어요.
어, 깨졌어요.
예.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야 이게 뭐고? 아이고, 이거 나 완전 애끼는 건데 이게 애지중지하는 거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유.
야, 그대 아당 빌젠 하지 마랑이. 제발 나 눈앞에서 그냥 사라져둬라. 나 그냥 귀눈이 와고 갱 못 살켜 니 때문에.
점수는 마이너스네요.
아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면 먹고게. 어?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
무시고
따님 갑자기?
네?
딸을.
아니, 저 윤이랑 만나고 있수다.
아이고,
아니, 제가 윤이 행복하게 하큼해. 딸 제게 주십시오.
아이고,
아, 근데 타이밍이 너무 안 좋은데?
<laughs> 그니까요.
예. 눈치가 너무 없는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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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지신다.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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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이장님, 그 마을 집안일 대행 서비스는 잘 돼감수가?
응. 생각보다 젊은 사람들이 하영 신청했대내라.
아,
말 말라 윤희도이 놈이 바띠가 검질 맴살하게. 아이고, <laughs> 자거기도 자거기도.
아이고.
아, 영만의 감심인 우리 마을 다시 웃음꽃 피크라. <laughs>
영일이 어디 갔을까? 영일이, 영일이 어디 갔을까?
아, 웃음꽃은 아니네요.
영일이.
네.
야, 아, 영순이 양반이냐? 영순이 어디 갔어? 야, 난 니 절대 허락 못한다. 경은아, 너 너네 또리나 단속 좀 잘하라. 니네 아들이 우리 순진한 우리 딸을 꼬셨을 거야. 너 뭔 소리 하고 있나 지금?
아이고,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아무튼 간에 너네 못난 며느리 난 할 생각이 하나도 없이 난 나도 이 니 똑 닮은 아들이 그런 못난 사위 걱정 아니다. 아이고 뭐 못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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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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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가, 아이고, 누가.
야, 이 정도면은 서로 사돈되기는 힘들지 않을까요?
그러게요.
네, 네.
배짱 다 봤네, 네.
똥 구경해, 이분들.
야, 역시 싸움 구경이 제일 재미죠. 야, 야, 다 드라마 닮잖아요.
개메이, 아 개말 드라마 제목을 뭐로 하면 좋을 건고?
기시린 도새기가 돌아맨 도새기 타령한다 좋잖아요?
응? 좋다 좋아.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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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 너무 싸게 이거. 아이고. 아이고.